우부야시키는 모든 귀살대에게 존경받는 아버지 같은 존재이지만 사실 엄청난 모순적인 빌런이다. 귀살대원이 되기 위해서는 각 속성에 맞는 주들에게 엄청난 수련을 받아야 하는데
岩を切って。
이런 죽을 고비를 넘겼더니 최종 선별이라는 지옥 구덩이에 떨어진다. 오니가 바퀴벌레 마냥 그득그득한 곳에 떨어져 칠 일 동안 살아남아야 하는데 아무런 안정장치가 없이 그저 우부야시키 쫄병이 되기 위해 목숨 걸고 살아남아야 한다. 최종 선별이라는 시험 난이도가 극악인 게 탄지로 기수에는 살아남은 기수가 겨우 다섯 명뿐이다. 우부야시키가 진짜 대원들을 생각했으면 각 시험마다 주들을 배치하여 죽을 뻔한 대원들을 구해주거나 그래야지만 응 합격한 애들만 내 아이들이라는 마인드로 귀살대원을 사지로 몰아넣고 있으니 그저 우부야시키 일가의 저주를 풀기 위해 장기말로 죽어나간 귀살대원이었다.